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이지만 바울로부터 유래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골로새 교회에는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교인들의 믿음을 혼란하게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서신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 1절부터 23절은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1장 24절에서 2장 5절은 바울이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사역을 하는지 설명합니다. 2장 6절에서 23절은 세상의 초등학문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3장과 4장에서는 위에 속한 삶을 말하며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20절 말씀은 초대교회의 찬송가 가사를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 찬송가는 그리스도 송가라고 하는데, 그리스도 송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세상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고 교회의 머리라고 고백합니다. 또 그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악된 세상과 하나님을 화목하게 하셨음을 노래합니다. 죄인된 우리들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을 찬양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송가를 통해 골로새 교인들이 복음의 진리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 송가는 앞으로 전개될 거짓 교사들과의 논쟁에서 신학적인 근거가 됩니다. 바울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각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바로 알아서 아무도 교묘한 말로 성도들을 속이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골로새에는 골로새 교회를 어지럽히는 철학, 헛된 속임수, 사람의 전통, 사람의 명령, 사람의 가르침, 교묘한 말, 세상의 초등학문들이 있었는데요. 이 내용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방인 할례 문제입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육체적인 금욕의 문제입니다. 특정한 음식을 먹어서도 안 되고 특정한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몸을 괴롭게 하는 금욕적인 생활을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초등학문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그리스와 로마의 문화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또한 그리스 로마의 수많은 신들 중 한 신이라고 여겨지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또 동시에 유대인들로부터 율법을 준수해야 한다는 압박도 있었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그리스 로마의 이단적인 문화도 지켜야 하는지 율법도 지켜야 하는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이러한 거짓된 가르침들의 공통점은 구원이 예수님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구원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따라서 금욕을 할 필요도 할례를 할 필요도 초등학문이나 천사를 숭배할 필요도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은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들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위의 것을 찾는 삶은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하는 성도들이 사는 모습입니다. 어떠한 차별도 없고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를 용서하는 삶입니다. 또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하는 삶입니다. 특별히 가정생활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부부간의 관계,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관계들의 핵심은 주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다른 종교나 율법들도 비슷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그 교훈을 실천해야 하는 이유가 다릅니다. 그리스도인은 막연히 좋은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정당한 일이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니 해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주께 하듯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기도와 감사 생활을 계속할 것을 권하고 자신의 복음 전파 사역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또 불신자들에게 지혜롭게 대처할 것을 권면합니다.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말을 하면 불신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서신을 라오디게아 교회에도 보내라고 말합니다. 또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오는 편지도 읽으라고 말하며 끝 인사를 하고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골로새서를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렛츠 통독 골로새서를 누르시고 직접 읽어보시기 바랍니다.